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 최근 잘 산템 소개하는 영상이 꽤나 좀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오늘도 좀 비슷한 컨텐츠로 준비를 해와 봤는데요. 제가 또 요새 모은 템들 중에 소개드리고 싶은 패션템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처음은 이제 모자나 잡화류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요새 비니를 좀 모으고 있는데요. 이렇게 3개 정도 갖고 와봤는데 일단 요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아예 이렇게 거울샷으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 비니는 제가 최근에 게시물을 하나 올렸었잖아요. 그게 제가 쇼핑몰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쇼핑몰 제품들도 종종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을 굉장히 좋아하고 빈티지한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비니를 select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좀 이렇게 딱 달라붙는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대충 이렇게 접어서 살짝 볼륨감 있게 연출을 해주면 더 예쁜 제품이고, 제가 이런 잔 스트라이프 패턴을 굉장히 좋아해서 좀 빈티지한 코디를 연출하고 싶을 때 좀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비니는 이 제품인데 요거는 무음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요거는 전에 보여드렸던 키오키 비니보다는 살짝 좀 더 널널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무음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포인트도 있고, 저는 살짝 요것도 이렇게 옆에를 살짝 접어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많이 해주는데, 요 비니의 엄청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요거는 reversible이거든요. 뒤집어서 써주면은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살짝 좀 밝은 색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매치가 엄청 잘 되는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요 스트라이프 패턴 쪽보다 갈색 면으로 하고 스트라이프 패턴 살짝 보이게 연출해주는 느낌으로 요새 많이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라운 컬러의 모자나 비니가 굉장히 코디가 쉽게 되기 때문에 뭔가 컬러 고민이 되신다면 저는 브라운 컬러의 비니나 모자를 들이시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 비니는 이건데, 이거는 제가 디스이즈네버댓 보다가 너무 귀여워서 데려온 제품이거든요. 써서 보여드릴게요. 이 비니는 이런 느낌인데 제가 작년쯤부터 방울 비니에 좀 빠져가지고 방울 비니를 좀 많이 모았는데 앞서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좀 더 볼드한 느낌이고 더 롱하고 깊어서 이렇게 귀까지 덮어서 연출을 해주면 귀여운 친구입니다. 일단 컬러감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스포티한 느낌도 나면서 캐주얼 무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비니여가지고 귀여운데 좀 캐주얼한 비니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스카프를 보여드렸었는데 거기 후추카루에서 새 스카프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 이거는 전에 보여드렸던 스카프처럼 비슷한 디자인이고 비슷한 두께감 그리고 길이감인데 패턴이 좀 더 귀여운 도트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이 민트색 티랑 매치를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 조합으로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가볍고 짧은 디자인의 스카프가 굉장히 찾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까지 재고가 좀 있는 상태인 것 같으니까 스카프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 저번에 구매 못하셨던 분들은 요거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친구인데요. 요거는 그 뚜오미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요 목도리가 제가 너무 또 좋아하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잔뜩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약간 무지개떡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귀여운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정말 빨리 추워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라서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통통 튀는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뚜오미오 가서 이게 아마 other 컬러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제 옷 제품으로 넘어가 줄 건데요. 옷들은 그냥 착장을 바꿔가면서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아까 입고 있는 착장에다가 스커트를 하나 매치를 해주고 왔는데요. 요새 제가 완전히 이 스커트에 완전 빠져있거든요. 그 바지 위에 스커트 레이어드 스타일을 제가 좀 자주 하는 편인데 얘가 생각보다 모든 바지에 다 잘 어울리고 뭔가 매치가 생각보다 잘 돼서 요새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스커트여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요거는 그 원더비지터 제품이고 보시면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얇은 재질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밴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저는 밑에 이렇게 생지 바지랑 코디를 해줬는데 이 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잘 입고 있고 요거 말고 제가 원더비지터에서 갖고 온 제품이 하나 더 있는데 요 후리스거든요. 요거는 가벼운 후리스고 입으면은 되게 따뜻한 후리스인데요. 플리스가 지금 계절에 입기 딱 좋잖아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바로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후리스는 이런 느낌인데 그레이 컬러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배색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에 이런 포인트도 있고 뒤에를 보시면은 귀여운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원더비지터가 이 캐릭터 디자인이 굉장히 귀엽고 유니크한 그런 브랜드인데 어김없이 이 후리스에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원더비지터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하면 굉장히 귀여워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이 바지는 제가 키오키에서 팔고 있는 바지이거든요. 요새 제가 이 바지를 너무너무 많은 코디에 잘 이용을 하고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요거는 생지 데님이고요. 여기에 약간 핀턱이 잡혀있는 그런 제품이고 저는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 연출을 해줬는데 특히 생지 느낌 바지들은 밑단 접어서 연출을 해주면 굉장히 귀엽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착용을 해주고 있고 제가 프리 사이즈로 갖고 왔는데 저한테는 살짝 커가지고 이렇게 골반에 걸쳐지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데 저는 원래도 항상 sagging을 해서 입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골반에 걸쳐서 입어주면 아주 예쁜 제품이라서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어두운 컬러라서 이런저런 룩에 굉장히 쉽게 매치가 되고 사실 가을 시즌에 이런 생지 데님 하나 가지고 계시면 진짜 여기저기 뽕 뽑기 좋거든요. 얘가 핏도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되게 예쁜 와이드 핏으로 잘 나와가지고 저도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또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신발을 최근에 구매를 했거든요. 바로 이 제품인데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닥터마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좋아하는 편인데 뭔가 좀 포인트 되는 컬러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체리 레드 색상을 구매를 해봤는데 최근에 거의 이것밖에 안 신어가지고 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고 얘가 체리 레드 컬러긴 한데 생각보다 엄청 튀는 그런 버건디 컬러는 아니라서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매치가 되더라고요. 특히 이 생지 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짠! 이렇게 다음 코디로 갈아입어주고 왔는데요. 모자는 아까 <laughs> 보여드렸던 건데 그냥 괜히 심심해 보여서 한번 써줬고 일단 이 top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요거는 무음 제품인데요. 요새 요것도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떡볶이 코트처럼 이런 걸 뭐라 하죠? toggle 같은 게 위에 포인트로 있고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hairy한 느낌으로 털이 이렇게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단추도 이렇게 갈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뭔가 빈티지하면서 핏도 예쁘고 유니크한 제품이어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되게 따뜻한데 가벼운 가디건이라서 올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 쭉 잘 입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여러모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바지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것도 키오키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 지금 판매율이 가장 높은 바지인데요. 제가 이런 베이지색 카고 바지를 평소에도 굉장히 좋아해서 예쁜 카고 바지를 무조건 하나 가지고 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첫 번째로 가져온 제품이 바로 이거거든요. 이게 베이지 컬러가 되게 흔한 베이지 컬러가 아니고 grayish하면서 되게 오묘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추천드리고 여기에 있는 이런 디테일까지 되게 퀄리티가 좋거든요. 그래서 보세 제품치고 굉장히 브랜드 느낌이 나는 그런 바지라서 저도 굉장히 만족을 해서 착용을 하고 있고 뒷모습도 이런 느낌? 뒷주머니도 아주 마감이 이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까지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가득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되게 뭔가 힙한 느낌도 나면서 여러 가지 무드가 연출되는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추천드리고 이 바지랑 굉장히 어울리는 패딩이 하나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알티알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은 이렇게 sky blue 컬러를 골랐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블루 컬러긴 한데 엄청 과한 블루가 아니고 되게 예쁜 sky blue 컬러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약간 광이 도는데 그게 너무 과한 광이 아니면서 뭔가 반짝반짝하면서 되게 유니크한 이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요거는 따로 후드는 달려있지 않고 넥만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고, 이 바지랑 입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저도 추워지면 아주 이 코디 그대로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제품입니다. 뭔가 색감 예쁜 패딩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 아주 예쁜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와이라는 쇼핑몰에서 제가 바지를 한 2개 정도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요거는 요런 브라운 컬러의 바지인데요. 겨울, 가을 시즌에 브라운 컬러 팬츠는 진짜 필수거든요. 근데 요 바지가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sagging 연출을 해주고 싶어서 M 사이즈를 골랐는데 저한테 좀 많이 크긴 하지만 요런 sagging 느낌도 마음에 들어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주고 있고, 컬러 자체가 되게 물 빠진 브라운 컬러라서 되게 여기저기 매치가 쉽게 되고 빈티지하면서 감성적인 코디를 연출하기 굉장히 좋아서 요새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퀄리티 좋은 브라운 바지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브라운 바지랑 잘 어울리는 패딩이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것도 제가 하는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제 이 컬러를 select해온 이유는 뭐냐면 브랜드에서 파는 패딩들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튀는 컬러를 선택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보세 패딩일수록 색감이 예쁜 제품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서 색감 예쁜 제품으로 골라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버건디 컬러감의 패딩이고 제가 이 제품을 5만원 후반대에 되게 저렴하게 데려고 왔는데요. 얘가 진짜 퀄리티가 굉장히 좋거든요. 입어보면 아시겠지만 솜도 생각보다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있고 이런 마감 디테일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지퍼도 굉장히 부드럽고 색감 예쁜 패딩도 도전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5만원대니까 이제 편하게 도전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왔고요. 저한테는 좀 오버핏으로 연출이 되는데 이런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뭔가 남자친구랑 커플로 매치를 해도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서 여러모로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이 신발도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온 거거든요. 이거는 로맨틱 무브에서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부츠거든요. 그리고 안에가 안감이 다 털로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한 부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되게 볼드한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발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엄청 큰 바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바지를 내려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이 신발과 함께라면 아무리 긴 신발도 웬만하면 끌리지 않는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 제가 이 부츠 제품 말고도 그 클로그 제품이 있어서 그것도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비슷한 디자인인데 이제 목이 없는 제품이어서 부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요거는 약간 슬리퍼, 클로그처럼 막 편하게 발을 넣고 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두 제품 모두 너무 다 귀여워서 취향에 맞춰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요새 너무너무 잘 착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겨울까지 꾸준히 잘 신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아우터인데요. 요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캄 제품인데요. 엄청 도톰한 느낌의 소재고 조금 따가워요. 까슬까슬한 느낌이고 좀 입었을 때 좀 굉장히 재질이 탄탄해서 핏감이 되게 잘 잡히는 제품이고, 모자도 이렇게 모자까지 써주면은 완전히 예쁜 그런 제품이고요. 원래는 좀 아캄이 힙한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좀 다르게 코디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해줬는데 이런 느낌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살짝 너무 추워지기 전에 입기 좋은 아우터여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 밑에 같이 입은 하의는요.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원더비지터 제품이고 밑에 같이 입은 트레이닝 팬츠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요거는 아와이에서 또 제가 데려온 제품이거든요. 제가 원래 데님만 주로 입어서 이런 트레이닝 팬츠는 잘 안 입는데 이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데려왔거든요. 생각보다 아무 스커트에다가 레이어드 해줘도 예쁘고 얘가 가격대가 2만 원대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뭔가 색감 예쁜 트레이닝 팬츠 찾고 계셨던 분들은 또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데려왔고요. 마지막 제품은 바로 이 니트인데요. 요거는 뚜오미오 제품이고 요렇게 오버핏 니트인데 되게 얇은 니트예요. 그래서 엄청 착용감이 가볍고 입었을 때 핏이 너무너무 예뻐서 요새 잘 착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 요 니트가 아까 보여드린 뚜오미오 머플러 있잖아요. 그거랑 매치하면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 세트로다가 착용을 해주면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라서 이것도 추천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까지인데요. 몇 개 안 가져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설명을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가지고 뭔가 영상이 길어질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드는데, 일단 어찌됐든 간에 제가 요새 정말 잘 입고 있는 그런 템들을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품 정보 같은 거는 다 더보기란에 달아줄게요. 그럼 안녕!